네, 안녕하십니까. 블루다이아몬드 에이전트 강진호 인사드리겠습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시크릿, <laughs> 뼛속부터 영혼까지 시크릿, 모두 다 테이크 컨트롤.
끝까지 그리.
야, 어, 정말 너무 흥분되는 밤입니다. 아, 오늘도 잠은 다 잔 것 같습니다. 너무나 멋진 강의, 오늘 특별히 우리 아이작 회장님께서 정말 멋진 비전까지 발표해 주신 오늘 밤은 예, 또 정말 설레이는 마음으로 첫사랑을 만난 것 같은 그런 기분입니다. 너무 행복합니다. 자, 오늘 제가 맡은 강의는요, 여러분. 아, 정말 흥분되는 강의예요. 정말 어떻게 이런 프로모션을 해줄 수 있을까? 정말 말이 안 돼요. 오늘 예, 채팅창에서 우리 그 김관호 사장님께서 정말 이건 사기다. <laughs> 예, 이런 말까지 예, 나올 정도로 정말 너무나 멋진 프로모션인데, 제가 소개할 오늘 프로모션은 바로 히어로입니다. 영웅이죠, 영웅. 근데 이게 영웅이 혼자가 아니라 여러 명이 함께 영웅이 될 수 있다는 것. 여러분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가 지금부터 그 이 프로모션의 취지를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도록 하시죠. <laughs> 아, 협동심을 보여주고 있네요. 그렇죠? 자, 이번에도 개미들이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뭐야? 붕. <laughs> 야, 예, 빙하에서 펭귄들이 모여져 있습니다. 상어가 나타났어요. 조스가 나타났습니다. 빠밤, 빠밤, 빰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 오! <laughs> 예. 자, 어떻게 보셨습니까, 여러분? 어, 이번 프로모션은 여러, 여러, 예, 각 팀별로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 모여서 만들어지는 바로 팀 히어로 프로모션입니다. 모두가 다 영웅이 될 수 있는 이런 프로모션인데, 오늘 또 제가 맡은 분이, 두 분이 이 히어로 프로모션에서는 일단 예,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예, 나오는 곳이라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먼저 돈이라는 게 여러분들께는 어떠한 가치가 있는지 좀 저는 이걸 먼저 좀 어, 우리가 좀 살펴보고 돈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있는지를 알아야 돈을 벌 수 있다고 하네요.
실제로 부자들은 돈의 속성이라든가 이런 부의 법칙들을 잘 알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돈에 대해서 좀 얼마나 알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한번 다음에 그림을 한번 보시고 여러분들이 한번 돈을 얼마나 알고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오늘도 힘든 하루를 마치고 보람된 하루를 마치고 퇴근길 버스에 몸을 맡기러 가는 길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신호 대기 중인 버스 옆에 이야, 빨간색 페라리가 끼 하고 탁 서는 거죠. 이야, 근데 차가 너무 멋있는 거예요. 예, 이거 뭐 인력도 아니라 정말 예, 어, 너무나 비싼 이 빨간색 페라리. 근데 내리는 사람을 딱 봤더니 에? 많이 먹어봐야 삼십 대 중반밖에 안 됐을 것 같은데 야, 빨간색 페라리를 타고 다닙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이런 사람을 본다면 뭐 강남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얘기겠죠. 어떤 생각을 할까요? 여러분들의 마음속에서는, 여러분들의 머릿속에서는 어떤 생각이 들까요? 아마도 이런 부분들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저 부모 잘 만나서, 일명 금수저죠, 금수저. 야, 부모 잘 만나서 저런 거 타고 다니는구나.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분명히 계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아, 저 어디서 분명히 저놈은 저, 저 젊은 놈이 어디 돈이 있어서 저런 걸 타겠어. 어디서 사기를 좀 쳤나 보네. 예, 허세만 가득하네. 뭐 이렇게 표현을 하는 분도 있을 겁니다. 과연 그럴까요? 아닙니다. 만약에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다면 그것은 돈에 대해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일 수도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면 페라리를 타는 사람들이 과연 무엇을 했는지, 어떻게 돈을 벌어서 저 페라리를 타고 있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결국 부자들은요, 여러분 어떤 생각을 그렇게 가지고 있을까? 만약 그런 장면을 본다면, 예, 또는 부자들은 여러분 돈에 대해서 알고 있다 보니까 가장 먼저 생각이 드는 건 부모를 잘 만났다가 아니라 저 사람이 어떻게 돈을 벌었을까가 아마도 더 관심이 가지 않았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사실 돈에 대해서 잘못된 생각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는 반드시 돈이 필요하다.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돈이 필요하다. 예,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들이 굉장히 많죠. 돈을 버는 것은 여러분 다른 사람들의 돈을 빼앗는 제로섬 게임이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실제로 그렇지 않다는 거죠. 또한 나는 태어날 때부터 부자가 될 수 없는 환경에서 태어났다? 아니에요. 정말 그럴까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여러분은 아마도 지금 내가 부자가 아니라면 돈에 대한 잘못된 정보를 듣고 잘못 배우고 있었을지 모릅니다. 여러분, 돈을 벌려면요, 돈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야 돼요. 이 페라리를 타는 사람의 비밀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이번 컨벤션에서 우리 신종면 스폰서님께서 타고 오신 롤스로이스가 <laughs> 생각이 나네요. 아, 야, 차가 아주 그냥, 예, 으리으리 하더라고요. 자, 첫째, 세상에는 여러분 무한대에 가까운 돈이 있습니다. 이 많은 사람이 세상에는 한정된 돈이 있다라는 자원이 있기 때문에 내가 부자가 되면 다른 사람은 부자가 되지 못할 것 같다. 내가 승급을 하면 다른 사람은 승급을 하지 못할 것 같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아요. 제로섬 게임이 아닙니다. 예, 많은 사람들이 나는 돈을 갖고 있지 못하고 생각하고 나는 그럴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전 세계 경제에는요, 여러분 약 십 경, 너무나 큰 범위라 여러분들 감이 좀 안 잡히시죠? 즉 천조 원의 백 배에 달하는 돈이 전 세계에 돌아다니고 있어요. 주식과 채권의 전재의 가치는 사실 전체 그 가치는 이십 경이 넘고요. 지금까지 채굴된 금의 가치만 해도 일경 원어치나 되는 거니까 실제로는 우리 모두가 백만장자가 되고도 남을 만한 충분한 돈이 있다는 거죠. 그걸 다 우리 시크릿에서 가지고 오고 우리가 <laughs> 그걸로 이제 행복한 라이프 스타일을 살면 되는 건데, 예, 과연 내가 그것을 차지할 수 있느냐 없느냐, 예, 바로 그거는 어떻게 보면 돈의 기능을 아셔야 돼요. 예전에 우리가 물물교환 시절일 때 보면은 내가 필요한 것을 서로 교환하는데 이때 필요한 것들이 있어요. 바로 시간의 투자가 들어간다는 거죠. 결국 돈이 움직일 때는 실제로 돈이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뭐가 움직여요? 정보가 움직이고 지식이 움직이고 시간 등이 움직이니까 결국 돈은 가치가 있는 겁니다. 결국 내가 돈을 많이 벌고 싶다면 가장 돈을 많이 지출하는 사람으로부터 수입을 올리시면 되는 거죠. 바꿔 말하면 돈은 소비자에서 생산자로 흐르게 되니까 결국 돈을 벌려면 내가 가치를 생산하고 가치를 공유하고 행복을 전달해 줬을 때 바로 내가 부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결국 내가 창출한 이 사업의 가치를 보고 누군가 지갑을 열 수 있는 사람들을 찾는다면 여러분은 돈보다는 그 돈에 숨겨져 있는 가치를 제공했을 때 아마도 여러분들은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거죠. 또한 내가 만든 가치에 여러분들 스스로가 점수를 매겨서 내가 그런 가치를 누군가에게 공유하고 행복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피카소가 있었어요. 피카소가 카페에 앉아서 커피를 딱 마시고 있는데 어떤 꼬마가 다가왔어요. 다가와서 어, 냅킨에다가 그림을 그려줄 수 있냐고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피카소는 순식간에 냅킨에 그림을 그린 후에 팬에게 상상 이상의 가격을 불렀죠. 그랬더니 팬은 당황하죠. 꼬마가 당황하면서 아, 아저씨 이거 그리는데 일 분밖에 안 걸렸잖아요 라고 했지만 피카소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니, 나는 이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사십 년이 걸렸어. 역시 마찬가지로 피카소도 그만한 시간의 투자와 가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처음으로 돌아가 보죠. 페라리를 모는 사람은 과연 누구였을까요? 시끄러운 사람이었을까요? 조용한 사람이었을까요? 부모를 잘 만난 사람이었을까요? 아니면 사기꾼이었을까요? 여러분, 우리는 모릅니다. 같은 의미로 우리는 어떤 게 부자다라는 걸 정의할 수 없다는 거죠. 우리 자신은 그러나 정의할 수 있다. 여러분 자신은 부자가 될 수 있으신가요? 그냥 난 이런 건 안 돼. 나는 다이아몬드가 될 수 없어. 나는 어떻게 블루 다이아몬드가 가? 어, 그건 강진호나 가능한 일이야. 나는 돈 쫓는 인생 살고 싶지 않아. 나는 열심히 살지만 나는 그냥 평범하게 살아도 돼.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도 분명히 삶의 가치를 추구하고 그런 가치를 누군가에게 공유해 주시면서 큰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이번에 나온 히어로 프로모션은 정말 누구나가 다 부자가 될 수 있는 어마무시한 정말 플랜이고, 예, 프로모션이다. 하, 뭐 앞에서 말씀해 주신 더드림이 있기 때문에 특히나 이 히어로 프로모션은 더욱 강력한 보상이 되겠는데요. 자, 우리 다이아몬드가 됐을 경우부터 발표되는 이 히어로 프로모션, 하, 정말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좀 더 디테일하게 오늘 제가 다이아몬드가 됐을 때 얼마가 벌리는지 여러분들 소름이 돋으실 수도 있습니다. 자, 먼저 히어로 프로모션 기간은요, 팔 주 동안 진행이 되죠. 이번 주 화요일부터 시작이 돼서 팔 주 안에 시크릿 다이렉트 코리아 전체에서 다이아몬드가 나올 때마다 우리는 정말 큰 격려와 정말 큰 축하와 환호를 불러 일으켜야 됩니다. 왜냐하면 내 팀, 네 팀 할 것 없이 시크릿 다이렉트 전체에서 다이아몬드가 나오면 나올수록 우리의 소득이 어마어마하게 추가되는 보너스가 바로 이 히어로 프로모션의 핵심입니다. 만약에 시크릿 다이렉트 코리아 전체에서 나를 포함해서 열 명의 다이아가 나왔다 그러면 기본 신규 승급 수당인 일 차 수당이죠. 삼천 불, 즉 다시 말하면 그냥 천 원씩 계산해서 삼백만 원을 기본으로 주는데 여기에 다이렉트의 코리아 전체에서 다이아몬드가 열 명이 나왔다. 그러면 얼마요? 이백만 원을 더 주는 겁니다. 만약에 이십 명이 나왔다. 그렇다면 삼백오십만 원을 추가 보너스로 지급을 하게 되고요. 삼십 명이 나왔다 그러면 무려 오백만 원, 사십 명은 육백오십만 원, 오십 명은 팔백만 원인데 여러분 오늘 포럼에 참여하셨습니까? 오늘 이미 다이아 일 호가 또 탄생했습니다. 와, 정말 오, 대단해요. 막 이런 거 여러분 흥분하셔야 돼. 왜냐하면 이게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예, 아, 정말 대박입니다. 여러분, 제가 계산을 좀 해봤어요. 자, 여러분들이 지금 이번 프로모션 기간 동안 다이아몬드가 됐어요. 그러면 제가 일시적으로 받는 승급 수당만 한번 계산을 해볼까요? 브론즈 십이만 오천 원, 로얄 오십만 원, 실버 팔십만 원, 골드에 플래티넘에 루비에 다이아까지 거기에 오십 명 이상이 나올 것을 저는 확신하기 때문에 팔백만 원의 보너스까지 하면 여러분들 일시적으로 받는 승급 보너스만 무려 천칠백사십이만 오천 원. 워메, 이거 정말 놀래. 와, 이거 뭐, 이거 뭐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천칠백사십이만 오천 원을 주급으로 받아보셨습니까? 안 받았으면 말을 하지 마라. 예. <laughs> 자, 그런데 여러분 이거는 직급수당만이에요. 직급수당만. 자, 여러분 잘 보세요. 다이아몬드는 육만 비브이, 육만 비브이인데 인원으로 따지면 뭐 팩 하나 백이십구만 원짜리 더 드림 패키지 어차피 돌려받는 거 공짜로 하나만 구매해도 되는데 일 인당 두 개를 구매할 수 있으니까 삼십 명, 삼십 명이 두 개씩만 구매해도 육만 비브이. 그런데 천칠백사십이만 오천 원 외에 다이렉트 보너스도 있죠.
여기에 팀 커미션이 여러분 이번 패키지에는 삼백 씨브이가 아니라 사백오십 씨브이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곱하기 육십 팩을 해봤더니 한쪽 팀에 이만 칠천 씨브이가 나오는 거예요. 이거를 갖다가 이십오 퍼센트를 곱해봤더니 팀 커미션만 와 사백만 원. 그러면 아까 천칠백사십이만 오천 원의 승급 보너스에다가 팀 커미션만 더해도 이미 이천백만 원, 이천이백만 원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다가 유지가 될 경우 다이아 유지가 되기만 해도 디와이디로 매달 백육십만 원은 말 그대로 보너스 덤입니다. 와, 여러분 축제의 한마당입니다. 아까 우리 크루즈, 예, 우리 오정 스폰서님 멋진 크루즈에 승선하시겠습니까? 라고 했는데 여러분 기왕이면 그 크루즈에 스위트룸으로 한번 승선해 보시면 어떠시겠습니까? 기가 막힙니다. 예, 한 주 주급 금액이 약 다이아, 지금 브론즈부터 다이아까지 가면 여러분 한 주 주급 금액이 약 이천오백만 원이 예상이 됩니다. 어떻게 보면 <laughs> 야, 이거 진짜, 아니 근데 이거 우리 회사 진짜 괜찮을까? 아, 누군가에게 여러분 일 년 연봉을 한 주 주급으로 받을 수 있는 정말 엄청난 금액이에요. 이건 물론 여러분들 혹시 지금 플래티넘이나 루비가 되셨던 분들도 거의 비슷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이 시크릿에는 이 차 보너스가 있잖아요. 이 차 승급비가 있기 때문에 뭐 다이아가 됐다가 또는 블루 다이아가 됐다가 플래티넘 됐다가 약간 뭐 부족해서 잠깐 떨어져 있다가 올라오면 다시 또 재승급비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걸 포함해도요. 기존의 루비나 또는 플래티넘 분들도요. 다시 재승급비를 받고 올라온다면 역시 약 비슷하게 한 이천이백만 원 정도가 여러분들 주급으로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물론 여기에 예, 블루 다이아몬드를 간다면 이제 보너스만 생각하시면 돼요. 천, 와, 이건 뭐, 예, 천사백만 원이 블루 다이아몬드의 기본 승급비인데 여기에 오십 명을 기반으로 이천만 원이 더해지니 삼천사백만 원에 아까 다이아 승급비에 와, 이거 뭐 여러분 정말 야, 이건 소름이죠, 소름이에요, 소름. 예. 이거 뭐 억대 연봉자야, 이거. 야, 이거 레드 다이아입니다, 여러분. 오천만 원에 사천만 원의 기본 일 차 승급 수당만 하면 여러분 일억이 <laughs> 가까워지지. 억 소리가 나죠. 억. 예, 일억입니다. 일억. 사실 팀 커미션으로만 계산해도요, 어마무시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예, 하, 뉴 크라운. 제가 이번 프로모션을 통해서 어떻게 크라운을 한번, 예, 원래 레드가 목표였는데, 어, 이거 너무 반응들이 좋으셔가지고, 이거 뭐, 예, 뉴 크라운 한번 제가 이번 프로모션 기간 동안 목표로 한번 달려보고자 하는데, 크라운이 되면은요, 여러분, 예, 일억 오천입니다. 일억 오천. 아, 너무 멋있다. 우리 시크릿 너무 감사하지 않습니까? New Crown Royal. 야, 사억. <laughs> 사억이에요. 예, 사억. 여러분 어떻습니까? 정말 흥분되지 않으십니까? 이 프로모션 기간 동안 여러분 이 엄청난 수당을 여러분들이 받기 위해서는 조건이 있습니다. 일단 무조건 신규 다이아몬드 승급자가 최소 십 조 이상이 나와야 되는데 그래야 우리가 new 다이아몬드 분들께 추가 승급 보너스가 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모든 파트너분들을 다이아 만드는 프로젝트로 팔 주 동안 웬 다이아 예, 이렇게 만들어주셔야 됩니다. 아, 이게 사실 정말 어마어마한 수당이에요, 여러분. 예, 이십 명, 삼십 명, 사십 명, 오십 명의 신규 다이아가 나왔을 때 여러분들 맨 오른쪽에 금액을 토탈 승급 보너스만 보셔도 어마어마하다는 걸 다시 한번 여러분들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수당을 받기 위한 기준은 어떻게 되나요? 맞습니다. 수당 받으려면 어느 정도의 조건은 있는데요. 사실 뭐 당연한 거죠. 내가 드림 패키지를 일단 하나 또는 뭐 육사짜리라도 하나 구매를 해놓고 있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내가 신규 다이아몬드 이상을 승급해야 받을 수가 있겠죠. 또한 신규 다이아몬드가 시크릿 다이렉트 전체에 열 명 이상이 나와야 되고요. 이십 조 이상이 나왔을 때 예, 신규 승급 직급에 맞는 오토십 직급도 기본적으로 있는데 오토십 직급 기준은 여러분 아주 쉬워요. 그냥 예, 엘리트 이상, 예, new 다이아몬드는 엘리트 이상만 되셔도 됩니다. 엘리트면 뭐 삼백 비브이 또는 사백 비브이 미만이니까 예, 약 뭐 한 네다섯 명 정도만 나의 직추가 있으면 사실 이번에 드림 패키지 때문에 당연히 또 누군가를 추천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뭐 사실 받는 조건이 그리 어렵지 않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당은 한 번만 지급되나요? 그렇습니다. 다이아몬드 탄생수별로 해당 테이블의 수당을 일 회에 한해서 추가 주시고요. 그 다음에 보너스는 일시적으로 승급 보너스는 바로 승급 주차에 발생이 돼서 지급이 되지만 이번 프로모션 보너스는 이제 혹시라도 나올 수 있는 반품에 대비해서 예, 종료가 된 후에 십사 주차가 지난 이후인 오백이십이 주차에 발생된 보너스를 한 주 주급으로 다 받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기가 막힙니다. 아, 저는 너무 흥분돼요. 예, 제가 일억 오천 이상을 받을 생각을 하니까. 그래서 저는 저희, 어, 이런 말씀을 좀 드려서 죄송하지만 저희 그 리더분들이나 스폰서님들, 사장님들 많이 계실 텐데, 저는 제가 혹시라도, 어, 뭐 크라운을 가겠지만 못 가서 레드 다이아몬드가 된다면 저는 저희 그룹에서 나오는 다이아몬드 분들께 개별적으로 또 제가 시책을 걸었어요. 예, 몇백만 원을 제가 또 이렇게 팍팍 쏘기로 했습니다. 좋죠? 예, 파트너분들이 다이아몬드를 간다는데 뭐 집이라도 팔아야지.
아, 예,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사업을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제가 오월 일일 컨벤션에서 이런 말씀을 좀 드렸는데 그날 너무 흥분이 돼서 좀 정리가 안 됐던 것 같아서 오늘 여러분들께 꼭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중요한 사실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저는 오 년 전부터 더 이상 누군가를 위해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저녁 일곱 시까지 일을 하지 않아도 되는 멋진 라이프 스타일을 즐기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시간적 자유와 경제적 자유를 만끽하는 삶 말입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이 아니었다면 정말 절대 이룰 수가 없는 일이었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이유를 가지고 시크릿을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중요한 사실을 말씀드려봅니다. 여러분들이 하는 그 이유, 이 사업을 하는 이유를 why라고 친다면 여러분들의 why가 정말 여러분들에게 눈물 나지 않는다면 그 why는 제대로 된 why가 아닐 겁니다. 여러분, 저는 사업 초기에 매일같이 하루 다섯 명에서 일곱 명까지 정말 하루도 빠짐없이 미팅을 진행하면서 정말 미쳐 있었어요. 그때 저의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물었습니다. 진호야, 너가 왜 그런 거래? 멀쩡하게 다니던 회사까지 때려치고 왜 그런 거래? 그렇게 열심히 한다고 그걸 성공할 수 있는 게 아니야. 누구나 그렇게 되는 게 아니야. 정신 좀 차려. 취미도 즐기고 인생 그냥 즐겨. 라고 했지만 저는요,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렇고 저의 유일한 즐거움이자 쉬는 시간은 시크릿 하는 시간입니다. 진호야, 너 데이트는 하니? 예, 저 데이트합니다. 저는 everyday 시크릿과 데이트를 합니다. 우리 다이아 팩토리 가족 여러분, 그리고 우리 다이아 삼육오 가족 여러분, 드림그룹 가족 여러분, 시크릿은 게임이 아닙니다. 여러분과 여러분 자녀들의 삶을 통째로 바꿀 수 있는 엄청난 비즈니스입니다. 오늘 아이작 회장님이 여러분들은 정말 복 받으셨다고 그랬어요. 여러분들은 정말 행운아라고 하셨습니다. 전 세계 최고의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에서 정말 최고의 센세이션을 일으킬 기업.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어떤 마음으로 이 사업을 하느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노는 것을 줄이면 노는 물이 바뀌고 노는 사람도 바뀐다는 겁니다. 오늘 이 시간을부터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why를 설정하시고 미친 팔 주, 정말 미쳤다, 주변에서 미쳤다 소리 딱 열 번만 들어보세요. 무조건 다 다이아 가실 수 있을 겁니다.